안녕하세요. 메아리입니다. 오늘은 정말 완연한 봄날씨네요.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나들이 가기 참 좋은 날씨예요. 자, 오늘은 몇 가지 꽃들하고 요런 화사한 꽃들 있고요. 그리고 벌레잡이들 준비됐고요. 벌레잡이 꽃들, 예, 이런 아이들 준비했고요. 그리고 한 가지는 더, 자, 이쪽에 스카프 스트렙토카르푸스 뉴질랜드 앵초예요. 예, 여기 한 25,000원대랑 조금 약간 고급종 4, 5만원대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뉴질랜드 앵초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우선 가운데 화사한 아이들 먼저 소개시켜 드리고, 두 번째로 제비꽃, 그 다음에 스카프, 이렇게 순서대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요 가운데 요거는 앵초, 얘는 앵초, 국내산 앵초들이에요. 가격도 저렴하고 얘는 예쁜 아이들 있고요. 예, 가격은 4,000원이에요. 예, 앵초는 뉴질랜드 앵초나 키우는 방법은 비슷합니다. 앵초들은 물들 좋아하고 그러죠. 예. 만약에 이제 입에 힘이 없어서 축 늘어지면 약간 저면으로 해서 물을 조금 담아 놓으시면 또 이렇게 빳빳하게 일어나요, 얘네들이. 그러면 이제 꺼내시면 돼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laughs> 앵초요. 앵초예요. 이건 국내산 앵초 4,000원이고, 색상은 이렇게 핑크색이랑, 예, 핑크색이고 요 안에 막 빠글빠글 올라오죠. 한 4종류 정도, 4, 5가지로 분류가 될 것 같아요. 핑크랑 노랑, 이렇게 요런 아이, 또 약간 빨강색, 진한 분홍, 색깔이 일정치가 않아요. 아주 다양하기 때문에 그냥 4, 5종류로 이렇게 해서 분류를 해드리겠습니다. 빨강과 빨강, 진한 분홍, 노랑, 약간 연한 분홍, 예, 보라도 하나 있었는데 보라는 지금 어쩌다 있고 없어요. 한 박스에 한 개 정도? 지금은 없어요, 여기. 그래서 4가지나 5가지로 분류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가격은 4,000원이고, 보시면 얘네가 꽃이 다 핀 것 같아도 이 안에 보시면 계속 올라와요. 여기도 안에도 이제 아가들이 또 필 아이들이 여기 보시면 쭉쭉 올라오죠. 꽃대.
핀 안에도 엄청 많이 올라와요. 여기 보시면 보여드리기 어렵네. 이렇게 예, 계속 올라오죠. 예, 몽우리들이 계속 피고 지고 해요. 얘도 많이 핀 것 같지만 이제 이게 한참 필 때고 이 속에서 또 2차적으로 계속 올라와요. 몽우리가 꽃이 피고 지고 합니다. 예, 가격은 4,000원. 자, 얘도 그렇죠. 얘도 이렇게 여기서 보면 많이 핀 것 같지만 이 속에 2차적으로 또 피는 아이들이 엄청 올라와요. 여기. 그죠? 예, 밑에 엄청 올라오죠. 예. 그래서 한참 보실 수 있어요. 꽃이 피고 지고 합니다. 앵초 가격은 4,000원, 색상은 한 4가지 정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빨강, 노랑, 분홍, 뭐 찐분홍 그 정도로 분류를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너무 예쁘죠? 싸고 예쁜 꽃 한 포트로 봄을 느낄 수 있는 아이들이죠. 얘네들은. 예. 요것도 예쁘죠. 예. 크기도 높이도 다르고, 예, 어떤 아이들은 짤막하게 피고 어떤 아이들은 길게 피고, 색상도 아주 다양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얘는 이제 바이올렛이에요. 바이올렛은 가격은 얘네들은 5,000원이에요. 바이올렛은 5,000원, 앵초는 4,000원. 바이올렛은 요런 아이들이죠. 예, 보시면 바이올렛 꽃도 굉장히 예쁘죠. 여기도 몽우리가 여기 밑에 계속 이렇게 쭉 달리고 있죠. 한참 피겠죠. 예. 바이올렛도 이거 잎 따놓으면 잎꽂이도 잘 된다고 해요. 바이올렛도 가격은 5,000원이고 얘도 색깔이 굉장히 다양해요. 예, 이렇게 보라색도 있고 또 이렇게 붉은 계열도 있고요. 예, 이렇게 여기도 몽우리 엄청 나오죠. 바이올렛 빨간 색깔, 또 요거는 이제 진한 보라, 또 요건 남색, 예, 보라라고 불러야 되나요? <laughs> 남색이라고. 이렇게 해서 색깔이 요 정도예요. 연분홍에 빨강 보라 정도, 그리고 요 남색으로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분홍, 분홍도 또 똑같지 않아요. 같은 분홍이라도 이렇게 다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분홍과 예, 남색, 빨강, 이렇게 써요. 바이올렛은 우선 여기 있는 것만 요게 다예요. 근데 입고될 예정이긴 한데 우선 여기 있는 거 소진되면 월요일날 들어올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정확하진 않아요. 그래서 화요일쯤 아마 보내드리게 될 것 같아요. 추가 주문하시는 분은 여기 있는 거 떨어지면. 자, 1번. 얘는 그냥 색상으로 4가지 주문을 받고요. 얘는 번호로 해서 우선 있는 거 9개만 받겠습니다. 우선. 자, 1번이에요. 1번. 분홍색. 바이올렛 5,000원 1번. Y. 자, 2번. 2번은 빨강색. 예, 5,000원. 3번은 아주 진한 보라. Y. 예, 3번이었고요. 4번은 요 아이예요. 남색. 이건 4번이요. 4번. 꽃몽오리는 계속 올라와요. 자, 5번도 남색. 이렇게 5,000원씩. 예. 6번은 요 아이. 6번입니다. 몽오리는 굉장히 많아요. 5,000원. 7번은 요 아이. 7번. 자, 8번은 요 아이. 8번. 아이고. 다음은 9번 요 아이. 9번. 이렇게 해서 바이올렛 5,000원씩 일단은 9개 주문 받습니다. 9개 하고 더는 이제 월요일쯤에 들어오면 전화 문의 주시면 있으면 드리고 그때 가서 없으면 요거 9개만 주문 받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운간초예요. 운간초는 4,000원씩이에요. 운간초는 4,000원씩. 운간초 꽃은 이렇게 별 모양으로 아주 요런 꽃이 피어요. 아주 사랑스럽죠. 피고 지고 계속 이게 물만 잘 주시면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얘는 빨간색도 있고 이렇게 섞여서 나와요. 다 이렇게 약간 밝은 색도 있고 진한 색도 있고 뭐 한 포트에 막 섞여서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거는 랜덤으로 가고요. 운간초 4,000원씩입니다. 4,000원씩. 운간초 4,000원씩. 예쁘죠? 네. 운간초 4,000원씩. 요거는 꽃이 좀 더 크네요. 요런 아이. 요런 아이예요. 운간초 4,000원씩. 자, 그래서 여기는 소개를 마쳤어요. 세 종류. 네.
다음 벌레잡이로 갈게요. 벌레잡이. 자, 벌레잡이 중에서도 종류가 이렇게 에셀리아가 있어요. 에셀리아는 이렇게 생긴 아이고 꽃은 아주 작고 사랑스럽게 피는 아이예요. 이렇게 펴요. 이렇게 에셀리아. 예. 가격은 5,000원이에요. 에셀리아는 이런 아이예요. 이렇게 피고 가격은 5,000원. 이런 아이가 가는 거죠. 이런 아이가. 잎꽂이도 아주 잘 되고요. 수태에다만 심으셔도 돼요. 그리고 에셀리아하고 이제 모라변이는 요 아이가 모라변이에요. 모라변이 요 샘플인데 모라변이 색깔은 이렇게 진하게 예쁘게 펴요. 모라변이 꽃이 이렇게 핍니다. 모라변이 꽃. 자, 모라변이는 6,000원이에요. 가격이 여기 있죠? 모라변이는 6,000원. 네. 이런 아이가 갑니다. 이것도 잎 따서 잎꽂이 해놓으시면 잘 돼요. 자, 모라변이 6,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또 아프로디테. 자, 아프로디테 꽃은 이렇게 핍니다. 이렇게 아프로디테 굉장히 고급스럽죠, 꽃이. 벌레도 많이 잡아먹었어요. 아프로디테는 10,000원 해드립니다. 아프로디테 10,000원. 아프로디테는 이렇게 생겼고 꽃은 이렇게 피고 10,000원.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여러분께 갈 것은 여기 있습니다. 아프로디테 여기 많이 있죠? 네, 아프로디테 10,000원. 예, 이렇게 해서 뭐 사이즈 좋은 거 먼저 다 빼서 보내드릴게요. 아프로디테 10,000원. 자, 이렇게 이런 아이들. 자, 그 다음에 티나도 있습니다. 티나는 요 아이예요. 티나는 6,000원입니다. 티나 6,000원. 자, 이런 아이. 티나는 잎이 동글동글하고 넓적하죠. 티나 6,000원. 예. 가격은 6,000원입니다. 티나. 그리고 기간모테가 있습니다. 기간모테는 자, 요 아이예요. 기간모테는 요 아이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기간모테는 이렇게. 가격은 10,000원입니다. 기간모테 꽃도 아주 예뻐요. 네. 기간모테.
이건 기간모테 심어 놓은 거예요. 샘플인데 꽃이 기간모테 꽃도 이렇게 굉장히 화형이 커요. 크게 피고 이렇게 예쁘죠? 네. 굉장히 큽니다. 기간모테는 이렇게 대형으로 이렇게 커요. 에셀리아는 소형으로 아주 자그맣고 귀여운 아이고, 모라변이는 요 정도 사이즈, 기간모테는 요 정도 더 크죠? 그래서 꽃도 커요. 네. 기간모테 10,000원입니다. 기간모테는 여기 얘네들도 벌레를 참 많이 잡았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기간모테 10,000원입니다. 다음은 사이클로섹타라는 아이예요. 사이클로섹타인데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잎이 사이클로섹타고 가격은 15,000원이에요. 사이클로섹타도 굉장히 예쁘게 피어요. 꽃이 지금 핀 게 없어서 꽃사진을 못 띄워드리겠네요. 핀 게 없네요. 사이클로섹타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꽃 나올 거예요. 사이클로섹타 가격은 15,000원 이렇게 됐고요. 예, 약간 얘가 보라색 계열 꽃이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한나 이제 갈게요. 요한나는 어떤 아이냐 하면 요한나는 요 아이예요. 요 아이. 요한나는 잎장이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꽃은 지금 이제 지고 있는데 이렇게 제비꽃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이 핀 지가 오래돼서 지고 있어요. 요한나 꽃 이렇게 생겼어요. 아이고, 접사가 잘 안되네요. 제 손만 나오네요. 매일 흙을 만졌더니 <laughs> 손이 지저분합니다. 자, 요한나였고, 요한나는 여기 요 아이예요. 요한나 가격은 요한나는 조금 고급종이라 20,000원이에요. 요한나 여기 있죠? 네, 20,000원. 아, 여기 아가가 하나 나오는 것 같죠? 네, 여기 밑에 요한나 20,000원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콘도이가 있어요. 콘도이는 그 옆에 아이인데요. 콘도이는 사이즈가 아주 크진 않아요. 이렇게 해서 요한나에 비해서 굉장히 작죠. 이렇게 콘도이는 가격은 같아요. 그래도 20,000원이에요. 콘도이 20,000원.
콘도이 꽃도 굉장히 예뻐요. 콘도이 2만원. 얘는 꽃이 아직 안 올라와서 꽃을 못 보여드렸는데, 샘플에도 꽃이 아직 안 올라왔어요. 이게 콘도인데 이렇게 가격은 2만원. 그래서 벌레잡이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벌레잡이 꽃들 이렇게 있습니다. 얘는 티나인데요. 티나는 얼굴이 엄청 커요. 자, 됐죠? 벌레잡이 됐고요. 다음은 이제 스카프 스트렙토카르푸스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이쪽에 왔습니다. 꽃들이 있고요. 의자를 가져오느라고 조금 흔들렸습니다. 자, 스카프는 번호를 붙였습니다. 1번 지젤이에요. 지젤 얼굴이 이렇게 꽃이 있고요. 가격은 25,000원입니다. 이렇게 되고, 예, 지젤 1번 25,000원. 지젤 2번도 여기 보시면 꽃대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지젤 2번 25,000원. 잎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꽃대 하나 물리고 있고요. 여기 지젤 2번, 그 다음에 지젤 3번. 지젤이 3개예요. 이렇게 얘도 꽃이 이렇게 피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번은 잎이 좀 길긴 한데 여기 약간 상처가 있죠. 이렇게 지젤 1, 2, 3번 25,000원씩이고요. 그 다음에 4번은 요 아이요. 4번은 지젤하고 비슷하지만 약간 다르죠, 꽃이. 얘는 크리스탈이에요. 크리스탈. 크리스탈 레이스. 가격은 25,000원에 드립니다. 크리스탈 레이스. 꽃이 이렇게 물려있고 잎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크리스탈 레이스. 잎 건강하고요. 지젤 꽃하고 비교하자면 이렇게 다릅니다. 얘는 지젤이고요. 얘는 크리스탈 레이스예요. 색상이 다르죠. 네, 이렇게 됩니다. 자, 크리스탈 레이스 25,000원. 다음은 이 아이는 이제 피고 있는데 파종이에요. 파종이고 25,000원에 드립니다. 파종이 건강합니다. 잎도 건강하고 수형도 예쁘게 생겼고요. 꽃대 밑에 물리고 있어요. 파종이 25,000원. 5번. 다음은 6번으로 갈게요. 6번은 실비아라는 아이예요. 실비아는 꽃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실비아 꽃은 이렇게. 자, 꽃대 여기 밑에 물고 올라오고요. 옆에도 하나 피었습니다. 실비아.
가격은 25,000원에 드립니다. 12야. 7번은 요 아이예요. 7번은 와우인데요. 꽃이 이렇게 펴요. 7번. 와우 꽃이 굉장히 예쁘죠? 강렬하고, 예. 와우, 예. 밥도 좋고 잎도 길쭉길쭉합니다. 여기 밑에 꽃도 하나 더 묻혔고 가격은 25,000원. 자, 다음은 옐로우 아이스라래요. 옐로우 아이스는 꽃이 이렇게 지금 지고 있는데요. 안에가 이렇게 생겼어요. 굉장히, 예, 독특해요. 꽃이. 옐로우 아이스 가격은 같습니다. 25,000원. 양쪽으로 팔 벌리고 있고 요 안에도 꽃대가 하나 더 올라오고 있네요. 옐로우 아이스 25,000원. 그 다음에 레드 루스터. 네. 아주 빨간 아이죠. 레드 루스터 이렇게 배꼽도 달리고요. 레드 루스터 가격은 25,000원. 다음은 이가 9번이었죠. 9번을 두 개 썼군요. 제가 9번 레드 루스터고 골드는 9-2번으로 할게요. 9-2번 골드. 골드꽃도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노랗게 골드. 예, 골드. 잎도 아주 널찍하고 길쭉합니다. 예, 여기 좀 빵꾸가 났네요. 상처가. 그래도 건강하고 밑에 꽃대 하나 더 올라오고 있고요. 골드 25,000원입니다. 잎이 엄청 깁니다. 잎이 엄청 길죠? 그 다음에 골드 10번 골드. 이 아이는 이제 피려고 몽오리가 져 있고 요 밑에도 꽃대가 오고 있습니다. 골드 10번 25,000원. 밑에도 꽃대 막 올라오네요. 바글바글. 자, 그 다음에 11번은 민들레 와인이에요. 민들레 와인. 예, 꽃이 굉장히 이렇게 피는 아이예요. 화형이 크고요. 이렇게 해서 가격은 25,000원. 민들레 와인 옆에 또 몇 개 올라오죠. 네. 민들레 와인 꽃이 이렇게 두 개 크게 피어 있고요. 몽오리 하나 또 올라오고 민들레 와인입니다. 자, 다음은 12번. 12번은 요 아이인데요. 구스에그라고 해요. 구스에그 꽃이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핍니다. 네, 구스에그 이렇게 해서 여기 꽃대 하나 더 올라오고 있고요. 가격은 25,000원 되겠습니다. 요 밑에도 꽃대 하나 숨어 있네요.
자, 구스외구 25,000원. 다음은 핑크 엔젤이에요. 핑크 엔젤 이 아이. 핑크 엔젤은 꽃이 이렇게 예쁘게 핍니다. 꽃대 밑에 물고 있고요. 이렇게 잎도 길쭉하니 그래서 예, 얘도 25,000원 되겠습니다. 구스애구. 자, 그래서 요거 다 각각 25,000원짜리 소개시켜 드렸고요. 자, 다음은 여기부터는 4, 5만원대예요. 4, 5만원, 55,000원 요 정도 되는 아이. 자, 14번은 요 아이인데요. 리오샬레예요. 리오샬레 4만원 해드립니다. 리오샬레 꽃이 정말 예쁘죠? 네. 리오샬레 이런 아이고요. 안에도 꽃대에 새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숨어서. 리오샬레 4만원. 자, 요런 아이. 다음은 15번 DS에는 크레이지예요. 크레이지 꽃도 굉장히 멋지죠? 요런 아이. DS 크레이지. 색상이 아주 빨간 게, 예, 얘도 4만원에 드립니다. DS 크레이지 15번. 안에 꽃대 올라오고 있고요. 잎도 건강합니다. 이렇게 DS 크레이지 가격은 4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 옆에도 새로 피는 몽오리도 한 대 있죠. 네. 자, 14, 15번 됐고요. 16번은 요 뒤에 아이예요. 16번은 DS1726이에요. DS1726이고 가격은 5만원입니다. 1726 꽃대 쭉쭉 3개 올라갔어요. 얘는 꽃이 굉장히 독특해요. 이렇게 안에가 동글동글 이렇게 장미 모양으로 너무 예쁘죠? 네. DS1726, 예, 이렇게 가격은 5만원입니다. DS1726 꽃이 굉장히 예쁩니다. 아래로 이렇게 숙이고 피는데 여기 꽃이 굉장히 예뻐요. 1726 16번입니다. 다음은 17번 앙크루노아예요. 앙크루노아 꽃은 이렇게 피어요. 앙크루노아 꽃은 이렇게 피어요. 앙크루노아 꽃대가 많이 맺혀 있습니다. 이렇게 3개, 3대나 올라와 있죠. 밑에도 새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가격은 5만원입니다. 앙크루노아 17번이고요. 다음은 18번 포세이돈이에요. 포세이돈 꽃이 엄청 멋지게 피었습니다. 포세이돈 꽃 보세요. 굉장하죠? 와, 너무 예뻐요. 이렇게 꽃이 활짝 핀 포세이돈. 여기 꽃대 또 하나 물리죠? 여기 잎도 괜찮습니다. 그런대로. 예.
예쁘죠? 포세이돈 55,000원입니다. 55,000원. 사이즈 좋습니다. 포세이돈 55,000원. 그 다음에 그 옆에는 얘는 이제 굿보이라는 애예요. 굿보이. 굿보이하고 포세이돈하고 약간의 차이가 있죠. 굿보이는 요 밑에가 좀 진하네요. 보라색이. 자, 굿보이고요. 가격은 55,000원. 네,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여기 꽃대 두 개나 올라오고 있죠. 두 개나. 잎 하나는 깁니다. 굿보이 55,000원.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0번은 요 아이예요. 20번 꽃도 굉장하죠. 얘는 사랑이라는 아이예요. DS 사랑 꽃이 굉장하죠. 자, 이렇게 아주 소담스럽게 피었어요. DS 사랑 이렇게 핀 아이죠. 가격은 50,000원입니다. 요 밑에 꽃대 하나 더 올라오고요. 예, 잎은 하나는 이렇게 길고 하나는 속잎은 건강하게 나오고 있죠. DS 사랑 50,000원입니다. 20번. 그 다음에 21번은 DS2324예요. DS2324 20번. 20번은 이렇게 꽃이 이렇게 생겼어요. 굉장히 꽃이 커요. 화형이 크고 색감이 이렇게 좀 신비하게 보라색과 뭐 진한 핑크와 노랑이 막 섞여 있어요. DS2324고 가격은 55,000원입니다. 이 꽃대 하나 더 올라오고 얘는 핀지가 꽤 된 것 같은데 얘는 이제 가다 떨어질 수 있겠어요. 그 다음에 가격은 55,000원 DS2324. 잎도 건강하죠? 또 엄청 큽니다. 이렇게. 네, 물을 한번 줘야겠어요. 얘는 2324. 자, 마지막으로 요 아이예요. 자, 요 아이는 DS2320이에요. DS2320 가격은 같습니다. 꽃은 이렇게 펴요. 2320 꽃은 이렇게. 위에는 진한 이렇게 핑크 보라에 가깝고 밑에는 노랑과 보라에 이렇게 무늬가 있습니다. DS2320 가격은 55,000원. 잎은 여기 살짝 상처 있고요. 여기 끊어진 자국이 있습니다. 네, 잎 하나 건강하게 나오고 있고요. 안에 속잎도 나오고 있죠. 네. 2320 가격은 55,000원. 뒤 아이들은 화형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스카프들 모든 소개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조금 고급종 4, 5만원, 55,000원대. 이쪽에는 처음에 소개시켜드린 것은 25,000원. 네. 그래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쳤습니다.
자, 예쁜 꽃들 보시면서 힐링하시고요. 예, 주문 주시고 또 농장 방문도 환영합니다. 자, 벌레잡이들 해서 자, 이제 따뜻하니까 정말 <laughs> 좋아요. 긴 겨울 지나고 봄이 왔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모두 꽃 피는 봄처럼 싱그럽고 따스하고 행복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메아리였습니다.